안녕하세요. 살까말까 고민하는 분들의 가정지킴이 이쌤 가지쌤입니다. 오늘은 육 강 상처라는 제목을 가지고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상처 그러면 혹시 생각나는 거 있으십니까? 제가 상담을 하면서 느낀 건데요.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상처는 다 있더라는 것입니다. 제가 살아오면서 어, 들은 이야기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린 시절에 너무 가난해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그 부분이 상처가 되었다. 그래서 어, 내가 학교에 다니면서 학교에서 가지고 오라고 하는 준비물이나 이런 부분들도 못했고, 소풍 갈 때도 그랬고, 여행 갈 때도 돈이 없어서 여행을 못 갔고, 또 학교 다니면서 학교에다 내야 되는 수업료를 못 내서 되게 힘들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또 선생님한테 어떠한 어, 부당한 대우를 받은 기억이 아직도 내 머릿속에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으세요. 그런데 어떤 가정에서는 그래 맞아, 이렇게 어렵게 사는 거 자녀에게 물려주는 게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이런 가난을 물려주면 안 되지. 내가 열심히 살아서 우리 자녀들에게는 이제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하지 않게 살게 해줄 거야. 그러면서 굉장히 열심히 나가서 사업도 하고 해서 자녀가 원하는 것, 그 이상의 것들을 또 사다가 주고 그 자녀의 그러한 부분들을 채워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그 자녀들이 이야기하는 게 뭐가 있느냐 하면, 나는 살면서 엄마 아빠 사랑을 못 받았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그랬더니, 나는 어린 시절에 엄마 아빠랑 나들이를 가본 적도 없고 엄마 아빠랑 같이 생활했던 그러한 기억들이, 좋은 추억들이 나는 별로 없어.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그러한 부분들을 채워나가면서 살았어. 그러므로 나는 굉장히 불행해 라고 이야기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무엇일까요? 잘해줘도 또 물질적인 부분이 풍성해도 그 부분이 상처가, 어 그러면 나는 물질적인 부분을 채워줬으니까 우리 자녀는 만족할 거야 라는 것이 부모의 마음인 거죠. 그러나 자녀의 마음에서는 그거는 이미 받은 거고, 그러나 부모로부터 어린 시절에 내가 힘들고 어렵고 또, 어, 그럴 때에 엄마 아빠가 내 옆에 있어주지 못했다. 또 내가 어디에 놀러 가고 싶을 때 엄마 아빠가 내 옆에 있어주지 못했다. 그러므로 그게 나에게 상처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 보면, 그것이 만족이 되었든 만족이 되지 못했든 간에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과의 차이에서 또 느껴지는 것들이고, 또 그러므로 그 가운데서 이러한 부분들을 상처라고 하는 것으로서 인식되어지면서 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어린 시절에 부모님으로부터 내지는 학교 선생님으로부터 또는 자라나면서 친구들로부터 상처가 없었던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상처들이 누구에게나 다 있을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나이가 삼십이 되고 사십이 되고 오십이 되고 육십이 되고 또 그 이상이 되어도 계속적으로 나는 부모한테 이러한 상처가 있어. 그래서 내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그러한 어떤 행복하게 살지 못하는, 만족하게 살지 못하는 부분에 대한 그 원망이 원인이 부모에게 있어라고 이야기하면서 계속 어떤 책임에 대한 회피를 하는 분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린 시절에 받은 상처에 대해서 그때 어린 시절에는 그거에 대해서 바로 인식할 수도 없고 또 그런 부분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환경 속에 살기 때문에 스무 살 이전까지는 부모님의 탓을 할 수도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서른이 되고 또 마흔, 또 쉰이 되고 예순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모든 원인이 부모에게 있다고 하면서 그러한 상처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이렇게 고통 가운데 살고 있는 분들을 상담을 하면서 많이 만나는데요. 아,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십 세 이전까지는 물론 여러 가지 이유로 부모님 원망을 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십 살 넘어서부터는 내 인생이잖아요. 응? 내가 만들어 가야 되잖아요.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해결을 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그 부분이 먼저 부모님을 용서해야 되는 부분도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부모님이 결혼을 해서 아기를 낳을 때 모든 면, 또 인격적인 면까지 완벽해서 결혼을 해서 아기를 낳고 양육을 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보면 우리들도 그렇잖아요. 정말로 자녀를 낳게 되면 정말로 사랑하고 또 그 자녀를 잘 길러보겠다는 마음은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를 수 있는 그러한 어떤 방법이라든지 또 이런 부분들을 모르기 때문에 나는 옛날에 너무 부모님이 나를 갖다가 방목을 했어. 그래서 나는 그 자녀를 체계적으로 잘 기를 거야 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너무 부모님이 나를 어려서부터 공부하는 시간, 노는 시간 이런 거 하나하나를 다 체크를 해서 난 너무 힘들었어. 나는 우리 자녀를 기를 때 자유를 많이 줄 거야 라고 하면서 어떤 면에서는 방목같이 기르는 그러한 경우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그 부모님에 대해서 먼저 용서를 하는 것이 우리가 그 가운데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한 행동 자체가 옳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 그때 당시는 그럴 수밖에 없었을 것이야 라고 하는 이해를 하는 것. 또 나 역시도 결혼을 해서 아기를 낳아서 또 이렇게 살아보니 나 역시도 우리 자녀에게 그러면 완벽한 부모인가? 또 정말로 잘하려고 하는 마음은 있지만 정말로 자녀가 그렇게 인정을 하고 있는가? 라는 생각을 해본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곳에서 이제 다시 한번 부모님을 생각해보고 이해하고 또 부모님들을 또 용서하는 그런 마음속에서 용서하는 그런 작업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좀 더 쉽게 빠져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상처 속에서 많이 힘들다고 한다면 여러분도 여러분을 용서하세요. 음, 여태까지는 그렇게 살았다 할지라도 이제부터 내 인생은 내가 바꾸겠다. 부모님이 어, 그렇게 했던 말, 또 어떤 칭찬을 안 해주면서 길렀던 어떠한 그런 행동들 때문에 내가 상처받았다고 하면서 그 슬픈 마음을 내 마음속에 계속 담아두고 이제 그 생각 속에서 살게 된다고 한다면 인생이 굉장히 힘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모님도 용서하고 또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을 용서하고 또 앞으로는 지금보다는 좀 더 행복하게 살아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그 상처에서 좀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지금의 시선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들의 그때 그 나이 또 그 시대적인 배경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생각하면서 부모님들을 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어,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그래서 부모님을 향해서 정말 미운 마음이 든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용서하시는 그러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또 그것 때문에 가슴 아파하고 힘들어하면서 살아왔던 여러분, 여러분 자신도 여러분들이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좋은 마음을 가지고 살려고 내 인생 이제 내가 다시 만들어 가야 되겠다. 나는 정말 그렇게 살지 않아야 되겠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다면 그렇게 사신다고 한다면 여러분 생애는 정말로 아름답고 복된 생애로 만들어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